Everybody, how do you do?
Hello, my name's Paul McCartney. This is Ringo Starr. This is John Lennon. I'm George Harrison.
1960, 70년대 전 세계를 주름잡던 영국의 락밴드 비틀즈. 데뷔 이후 60년이 흐른 지금까지도 비틀즈의 노래는 우리에게 명곡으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Let It Be, Hey Jude, 예스터데이와 같은 노래들은 여전히 우리 주변에서 쉽게 들을 수 있는 곡들이죠. 비틀즈를 빼면 1960, 70년대의 팝문화를 이야기할 수 없을 만큼 비틀즈는 역사상 유례가 없을 정도로 큰 영향력을 미친 밴드죠. 심지어 패션계에도 영향력을 미쳤습니다. 비틀즈의 노래 제목과 같은 오늘 리뷰할 영화 예스터데이는 이 세상에 비틀즈가 없다면 이라는 다소 신선한 소재로 스토리를 전개합니다. 주인공 잭 말릭만이 비틀즈의 노래를 기억하고 있다는 재미있는 설정이죠. 스토리를 잠시 소개하고 리뷰를 시작해보도록 하죠. 앞으로의 영상에는 스포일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감상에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잭 말릭은 무명 가수입니다. 그의 노래를 제대로 들어주는 사람은 친구이자 매니저인 엘리뿐이죠. 동네 펍이며 각종 음악 행사를 전전하며 노래를 하지만 잭의 노래를 들어주는 사람은 언제나 엘리뿐이었습니다. 모든 것을 포기하고 자전거를 이끌며 집으로 돌아가는 잭. 갑자기 정전이 발생합니다. 흑점 활동의 이상으로 전 세계에 12초간 정전이 발생한 것이죠. 이때 잭은 사고를 당하게 됩니다. 잭이 타고 있던 자전거를 버스가 치워버린 것이죠. 다음날 운 좋게 죽지 않고 병원에서 깨어난 잭은 친구들로부터 기타 선물을 받게 됩니다. 그가 선물 받은 기타로 연주한 곡은 바로 예스터데이, 비틀즈의 명곡이죠. 그런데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아무도 예스터데이가 누구의 노랜지 모른다는 것이죠. 친구들은 직접 만든 곡이냐며 묻습니다.
Yesterday. It's one of the greatest songs ever written.
Well, it's not Coldplay. It's not Fix You.
이상함을 느낀 잭은 당장 컴퓨터 앞으로 달려가 비틀즈를 검색해보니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비틀즈가 사라진 것이죠. 잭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머리를 꽁꽁 싸매고 알고 있는 비틀즈의 모든 곡들을 악보로 만들어내죠. 이렇게 비틀즈의 곡으로 노래를 시작한 잭은 한순간에 슈퍼스타가 됩니다. 유명 팝가수 에드 시런과 합동 공연까지 하며 승승장구하죠. 하지만 그의 인기는 어디까지나 잭 본인의 것이 아니었습니다. 잭은 비틀즈의 곡을 마치 자기 곡인 양 도둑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죠. 잭은 양심의 가책을 느껴 환각을 보는가 하면 곡이 잘 생각나지 않을 땐 괜한 신경질까지 냅니다. 심지어 자신을 아껴주던 엘리를 성공을 위해 버리기까지 하죠. 이렇게 부와 명예를 얻었지만 정작 자기 자신을 잃어가던 잭은 자신 이외에 비틀즈를 기억하는 두 사람을 만나게 되고 그들로 인해서 존 레논을 만나게 됩니다. 이에 점차 제자리로 돌아오게 되는데요. 영화의 마지막 공연 장면에서 잭은 공개 고백을 합니다. 성공에 눈이 멀어 사랑하는 사람을 버렸고 사실 자신의 성공은 비틀즈의 곡을 표절했기에 가능했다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부른 모든 곡의 저작권을 풀어버리고 사랑하는 엘리와 함께 가요계를 떠나게 됩니다. 영화를 보는 내내 실망을 금치 못했습니다. 우선 오늘은 좋았던 점부터 이야기를 해보죠.
개인적으로 에릭 클랩튼과 더불어 비틀즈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기타를 처음 배울 때 비틀즈의 Let It Be라는 곡을 배웠기 때문에 저에게 비틀즈가 주는 의미는 상당하죠. 이후 실력이 늘면서 비틀즈의 여러 노래들을 커버하며 비틀즈를 동경했습니다. 그렇기에 영화 속에서 중간중간 등장하는 비틀즈의 노래는 정말 반가웠어요. 특히 예스터데이와 오블라디 오블라다가 흘러나올 땐 저도 모르게 흥얼거리고 있었습니다. 영화의 각본을 작성한 리차드 커티스가 비틀즈의 광팬이니만큼 영화 속 상황과 어우러지는 선곡 센스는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이렇게 영화 예스터데이는 비틀즈의 팬이라면 그들의 노래를 듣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값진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비틀즈의 노래를 들을 수 있다는 것만 빼면 정말 볼품없는 영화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영화 예스터데이는 음악 영화로서도 그리고 로맨스 영화로서도 정의하기 힘든 영화입니다. 보통 음악 영화라고 한다면 보헤미안 랩소디 혹은 로켓맨과 같이 가수와 밴드의 일대기를 다룬다거나 맘마미아, 라라랜드와 같이 노래를 바탕으로 인물의 삶을 보여준다는 식의 구성을 취합니다. 영화 예스터데이의 경우 전자에 속하죠. 비틀즈가 없어진 세상에서 비틀즈가 된 잭의 일대기가 영화의 중심입니다. 하지만 영화는 정작 중요한 부분을 보여주지 않습니다. 바로 잭의 성장 과정이 없죠. 그가 비틀즈의 노래를 표절해서 발표하고 슈퍼스타로 자리매김해가는 과정에서 어떠한 고뇌를 겪는지, 어떤 과정을 통해 성장해 나가는지, 그리고 어떻게 무너지게 되는지 영화는 자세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저 잭이 비틀즈의 노래를 베끼고 성공하는 단편적인 모습만 보여줍니다. 굉장히 수박 겉핥기식이죠. 이렇기에 관객은 잭이라는 캐릭터에 공감하기 어렵습니다. 더불어 잭이 부른 노래에도 공감할 수 없어요. 영화 로켓맨에서처럼 삶에 있어서 엘튼 존이 겪었던 고뇌와 차별 등 영화의 극중 인물들을 묘사하는 스토리텔링이 이번 영화 예스터데이에는 부족한 것이죠. 그저 비틀즈가 사라졌다는 신선한 소재만이 영화의 전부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영화 로맨스 영화로서도 상당히 부족합니다. 주인공 잭은 영화 마지막 장면까지 엘리에게 고백을 못하는 찌질남입니다. 20년을 넘게 알아온 사이고 엘리는 몇 번이나 사인을 줘요. 하지만 잭은 그것을 눈치채지 못할 정도로 눈치가 없고 영화 중간 자신의 성공을 위해 엘리를 버리기까지 합니다. 그 후 엘리는 남자친구가 생겼는데 영화의 결말에서 잭이 공연 도중에 공개 고백을 하더니 엘리는 남자친구를 버리고 잭과 함께 도망칩니다. 아니 이거 대체 무슨 전개죠? 심지어 엘리의 남자친구는 그런 두 사람을 이해한다고 하고 엘리에게 멋진 남자라는 칭찬까지 듣습니다. 세상에, 제가 동양 사람이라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인가요? 서양 사람들은 원래 이렇게 개방적인가요? 잭은 답답하고 엘리는 금사빠고 엘리의 남자친구는 보살이라도 되는 것 같아요. 영화의 마지막을 로맨스로 가져가려고 했다면 적어도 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어느 정도 설득력 있는 플롯을 만들었어야 하는데 영화는 이 부분을 간과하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예스터데이는 음악 영화로서도 그리고 로맨스 영화로서도 실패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처음에 장점으로 설명했던 부분을 뒤집어 볼까 합니다. 영화는 비틀즈라는 밴드를 소재로 하고 있는 영화입니다. 비틀즈는 1960, 70년대 세계적으로 많은 영향력을 끼친 밴드죠. 이후 8, 90년대에 등장하는 많은 밴드들이 그리고 아직까지도 많은 음악들이 비틀즈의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당시에는 비틀즈의 패션도 정말 많은 영향을 미쳤죠. 영화 예스터데이가 비틀즈를 그려내고자 했다면 바로 이 부분을 묘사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비틀즈의 노래로 성공하게 된 잭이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비틀즈라는 소재를 가져옴으로써 보여주고자 한 것이 무엇인지 영화는 이 부분을 그려내지 않아요. 굳이 비틀즈가 아니더라도 퀸이 사라졌다는 설정이든가 에릭 클랩튼이 사라졌다는 설정이든 어떤 걸 가져와도 무방했을 영화입니다. 굳이 비틀즈를 가져와서 얻을 수 있는 효과는 그저 추억팔이입니다. 이 영화는 그저 추억팔이용으로 비틀즈의 노래를 팔아대는 주인공 잭이 있을 뿐이죠. 이걸 볼 바에는 차라리 집에서 유튜브로 비틀즈 전곡 재생해서 듣는 게 훨씬 유익하다고 생각합니다. 비틀즈를 전면에 내세웠지만 비틀즈에 대한 고찰이 부족한 영화, 그들의 음악을 추억팔이용 감성으로 만들어버리는 망작 예스터데이 리뷰였습니다. 영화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는 장면에서 영화의 제목 예스터데이가 보여지는데 흘러나오는 노래는 헤이 주드더라고요. 이 영화의 제목이 굳이 예스터데이인 이유는 무엇일까요? 지금까지 윤공이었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영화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